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면허구제는 모두다행정사.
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와 관련해 직업별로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는 코너입니다. 면허가 취소가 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전문가를 선임하면 좋겠지만 그럴 비용이 없거나 또는 확률이 적다는 분석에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나홀로 행정심판 또는 이의신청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높은 곳에서 운반, 나무, 전지 등의 작업을 해야 할 때 꼭 필요한 특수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사다리 차인데요. 차로 업무를 해야 하기에 면허와 생계가 밀접한 사다리 차는 음주운전 적발 시 필히 구제 신청을 해야 하는 직업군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다리차 기사님의 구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다리차 운전을 하고 계신 의뢰인님의 사업자 등록증이나 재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개인 사업자로 일을 하고 계신다면 업태, 업종에 운수 및 화물이 기재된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회사 소속으로 일하고 계신다면 재직증명서가 이와 같은 자료가 됩니다. 사다리차 같은 경우 특수 운전직이기 때문에 건설기술자 경력증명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교육이수에 대한 내용과 어디서 근무했는지에 대한 내역이 모두 나오기 때문에 의뢰인님의 과거 근무 행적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자료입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의뢰인님의 근무 모습을 담은 사진 자료입니다. 가장 확실하고 좋은 자료인데요. 사다리 차량을 이용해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 차량이 있어야 일이 가능하고 생계가 달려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척박한 근무 현장을 보여주는 사진도 첨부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사다리 차량은 일을 시작하면서 많은 부채를 지기 쉽습니다. 차량 자체가 특수 차량인지라 고가이기 때문인데요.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이라면 차량 매입으로 인해 발생한 부채 증명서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가계 빚으로 인한 부채 증명서도 가능하니 이 부분은 상담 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의뢰인은 구제에 성공하셔서 다시 일자리로 복귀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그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음주운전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한 범죄에는 중한 처벌을 주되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자도 한 가정의 가장이자 소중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평범한 우리 이웃인 까닭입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